안녕하세요. 국제대학교 뷰티코디네이션학과 권혜영입니다. 오늘은 체육대회 마치고 제가 일찍 집에 들어가려고 했는데 제자 둘이 갑자기 찾아온다고 해서 어, 이렇게 늦은 시간까지 연구실에서 많은 대화를 하고 있습니다. 네, 제가 무척 어, 아끼던 제자인데요. 제자 두 명이 찾아왔는데 한 명은 촬영하지 않겠다고 저쪽 <laughs> 구석에서 사진을 또 열심히 찍어주고 있고요. 네, 예쁜 제자를 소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음.
네, 네, 안녕하세요. 저는 어, 일사학번 김지영이라고 합니다. 그리고 지금은 아모레퍼시픽에서 교육 강사로 일을 하고 있습니다.
네, 어, 이렇게 힘들게 학교 왔는데 학교 어떻게 변한 것 같지? 지영이 봤을 때?
어, 졸업하고 나서 학교가 너무 예뻐져가지고 잔디도 예, 많이 생기고 새로운 건물도 생기고 학교가 너무 예뻐져서 저도 되게 기분이 좋습니다.
어, 많이 좋아졌지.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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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아유, 그래요. 우리 후배들한테 꼭 들려주고 싶은 얘기가 있다고 했는데 어떤 얘기를 우리 어, 지영이가 해주는지 어, 한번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음, 일단은 기본에 충실한 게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음.
학교 생활이 뭐 여러 가지 있을 수 있겠지만, 그래도 우선은 기본에 충실한 게 가장 중요하다라고 생각을 하고, 또 인사가 만사다라는 말이 있는데 그것처럼 사실 그 인사를 잘 하는 게 정말 중요하고 인사할 때 그냥 인사하는 게 아니라 이렇게 진심 어린 그런 표정 같은 것도 굉장히 중요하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음.
그리고 또, 어, 이제 늘 내가 뭐 내면에 안 좋은 일이 있거나 감정이 좋지 않을 때에도 밝은 표정으로 인사를 하면은 우리 이제 서비스를 하는 사람들이기 때문에 그렇게 좀 이렇게 밝게 응대할 수 있는 거, 그리고 인사, 이런 게 가장 중요하다라는 생각을 했습니다.
너무 중요한 얘기를 우리 지영이가 해줬는데 우리 이 방송을 보고 어, 있는 후배들한테 큰 도움이 될 것 같고, 그리고 지금 지영이가 졸업한 지가 몇, 얼, 몇 년 몇 개월 됐지?
어, 제가 일사학번이니까 지금 졸업한 지 사 년 정도 된 것 같습니다.
음. 음, 사 년 정도.
네.
어, 그러면은 취업을 하면서 지영이가 학교 생활할 때와 다르게 뭐, 시- 어, 하고 있는 게 있다라면 어떤 게 있을까?
어, 학교와 다르게 하고 있는
<laughs> 예를 들면 우리 지영이가 어, 저축을 뭐 열심히 한다든가 공부를 열심히 한다든가 뭐 그런 거?
음, 음.
음.
일단 저축을 열심히 하고 있습니다.
아, 저축을 저축을 어, 일 개월에 얼마씩 하고 있지 지금?
지금, 응. 어, 한 달에 백만 원씩 저축을 열심히 하고 있습니다.
어, 사실 어른도 <laughs> 꾸준히 그렇게 어, 금액 저축하는 거 쉽지 않은데 백만 원씩 저축하는 거 참 너무 잘하고 있는 것 같고 어, 후배들한테 그럼 그렇게 저축하는 습관에 대한 노하우를 얘기해 주는 것도 좋겠다, 지영아.
어, 저는 이제 들어가고 나서 첫 달에만 이제 어, 부모님 선물을 해드리려고 그 달만 저축을 안 했고 그 다음 달부터는 계속 백만 원씩 저축을 하고 있는데 음, 물론 제가 이제 버는 거에 비해서 좀 저축을 많이 하는 편이다라고 생각도 하고 그렇게 이제 볼 수 있지만 음, 지금 이제 내가 당장 사고 싶은 거나 하- 갖고 싶은 거나 이런 거를 다 사서 돈을 못 모으는 것보다는 그래도 지금은 좀 이렇게 열심히 모으고 또 미래를 위해서 지금을 조금 이렇게 갖고 싶은 거나 이런 거를 줄이더라도 좀 이렇게 저축을 하는 게 좋지 않을까 생각을 해가지고 열심히 저축을 하고 있습니다.
음. 음, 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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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유. 그래요. 이 방송을 후배들이 보면 저축도 많이 하고 또 틈틈이 공부도 열심히 하고 그렇게 좀 됐으면 좋겠고 지금 현재 일 학년들 있고 이 학년 있지만 어, 갈수록 학생들이 인성도 바르고 학교생활 충실히 또 더 잘해주는 그런 부분도 있으니까 음, 또 이제 직장 생활하면서 힘든 일들이 음, 많이 있을 수 있는데 우리 지영이가 직장 생활 힘든 부분을 어떻게 어떤 마음으로 음, 이겨내고 또 성장해 왔는지 그런 얘기들도 후배들한테 들려주면 참 좋을 것 같거든, 지영아.
일단 직장 생활하면서는 힘든 일이 굉장히 많고, 어, 나를 힘들게 하는 일들이 정말 많은데, 이럴 때 그냥 내가 나한테 질문을 해보는 것도 좋다고 생각을 합니다.
음, 음,
그래서 이런 문제에 대해서 내가 이렇게까지 힘들어 하면서 생각할 만한 가치가 나한테 있는 일인지, 이런 점들에 대해서 나 자신한테 질문을 해보면서 그거로 너무 이제 스트레스를 받고 내 일에 이제 지장이 갈 정도로 그렇게 스트레스를 받는 것보다는 음, 그냥 약간 무시하는 것도 답이 될 수 있다고, 네, 생각을 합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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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러니까 그게 직장 생활이든 아니면 인간관계에서 힘든 거든 뭐든 어, 지영이 얘기는 그거네. 생각할 만한 가치가 있는가라는 질문을 스스로에게 던져서 어, 쓸데없는 에너지 낭비를 줄이자 이런 얘기를 어, 후배들한테 해준 것 같고 우리가 살면서 정말 어, 집안 그리고 내가 생활하는 직장 많은 곳들의 불필요한 것들을 많이 담고 살아가는 경우가 많은데, 우리가 정말 정리정돈만 잘 하고 내가 내려놔야 될 것들을 빨리 내려놓고 버릴 줄 안다라면 더, 어, 마음의 정화가 돼서 또 편하고, 음, 힘들지 않은 그런 삶을 또 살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또 해보는데, 사실 요즘 인내심이 부족해서 들어갔다 또 그만두는 후배들도 많이 있고, 그런데 우리 지영이가 잘 또, 어, 대기업 화장품 교육 강사로 자리매김해서 인정받고 열심히 직장생활 해주는 부분에 있어서 고맙게 생각하고, 어, 이런 그 후배들에게 전하는 메시지들이 정말 많은 후배들에게 힘이 될 것이라 생각이 들고, 음, 끝으로, 어, 학교 생활 마무리, 취업, 어, 마지막으로 또 후배들한테 해주고 싶은 얘기가 있다면 어떤 게 있는지 간단하게 한번 해줘보자, 지영아.
네. 음. 음. 어, 남은 학교 생활 즐겁게 하면서 음, 아까 말했다시피 기본에 충실한 게 가장 중요할 것 같고, 학교 다닐 때는 이제 친구들하고도 즐겁게 생활하고, 교수님과도 즐겁게 생활하고, 학교도 즐겁게 다니고, 그렇게 예, 즐겁게 생활하는 게 더 좋을 것 같다고 생각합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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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 어느, 어, 어디에서 본 글인데, 성격은 얼굴에 나타난다. 생활은 체형에 나타난다. 본심은 행동에 나타난다. 미의식은 손톱에 나타난다. 청결함은 머리에 나타난다. 배려는 먹는 방법에 나타난다. 마음의 힘은 목소리에 나타난다. 스트레스는 피부에 나타난다. 음? 차분하지 못함은 다리에 나타난다. 인간성은 약자에 대한 태도에서 나타난다. 이 마지막 말이 <laughs> 굉장히 와닿는 것 같은데, 어?
음, 음,
지영이는 어때? 인간성은 약자에 대한 태도에서 나타난다.
그쵸.
어, 참 보면 주변에 좋은 분들도 많고, 어, 사람들을 통해서 배울 점도 많은데, 누구나 사람이기 때문에 실수할 수 있고, 어, 그렇지만 그 실수를 통해서 더 나은 내일을 맞이할 수 있는 사람이야말로 정말 성숙되고 멋진 사람이 아닌가라는 그런 생각을, 음, 해봤습니다. 보내기 싫은데. <laughs> 우리 지영이 지금 몇 시야? 아홉 시 삼십칠 분이네. 벌써 우리가 와가지고 얘기한 게 얼마 안 지난 것 같은데, 이렇게, 어, 제자들이 찾아와서 이런저런 또 얘기를, 어, 주거니 받거니 하면 또 이렇게 시간 가는 줄 모르고 또 행복한 또 귀한 시간을 함께 보내게 되는데, 이 모든 게 감사함이고, 음, 축복인 것 같습니다.
시간이 금방. <laughs>
어, 아무튼 이 방송을 보신 모든 분들 건강하시고요.
그리고 이루고자 하는 모든 꿈들 이루시길 바라겠고, 또 우리 제자들이 이 방송을 본다라면 이렇게 멋진 선배가 있으니까 늘 힘내서 또 좋은 곳에 취업할 수 있도록 함께 노력하고 성실한, 그래서 우리 지영이가 여러분 선배가 얘기한 것처럼 기본에 충실한 삶, 어, 예쁜 표정으로 인사 잘하는 거 뭐 등등 많은 이야기 해줬는데, 어, 그렇게 우리가 실천하면서 살아가면 더 좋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해봅니다.
<laughs>
무엇보다 중요한 것은 건강한 정신과 건강한, 어, 우리가 육체 유지하는 거, 어, 이런 것들이 참 중요하죠. 건강이 가장 중요하니까 우리가 늘 행복한 가치 있는 일에, 음, 몸 담을 수 있는 행복한 성공하는 그런 승리자가 됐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 함께 해주셔서 고맙습니다. <laughs>
감사합니다.